오늘 여러분 마스터 클래스 내용 정말 좋습니다. 10년 뒤에 망하는 사람, 제가 세 가지 특징을 거인의 통찰로 완벽하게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여러분, 거인을 읽다에는 1400개의 거인의 통찰이 있습니다. 이 책은 제가 별명을 붙였죠. 인생 정답 플랫폼인데, 흡입파자님 제가 댓글 하나 읽어드릴게요. 제 마지막 궁극적 꿈이자 소망이 자식들에게 책 한 권씩 남겨주는 거였는데 드디어 어떻게 남겨줄지 틀이 잡혔습니다. 이런 거야말로 여러분 진짜 궁극적 꿈이고 궁극적 소망이죠. 멋있어 이게. 근데 너무 내용이 좋아요. 제목은 아빠를 읽다. 제가 해주고 싶던 이야기나 짧은 글귀를 적어줘야겠습니다. 저희 글숨 노트가 진짜 좋거든요. 그런 좀 좋은 노트에다가 필사도 좋고 이야기도 좋고 어떤 코멘트도 좋고 그런 거 잘 정리해서 나중에 자식들한테 주면은 너무 행복할 것 같은데요. 책을 읽으면서 이런 식으로 아빠의 이야기를 남겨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책. 이거는 최고 수준이죠. 그러니까 어떤 책을 읽고 나서 거기에서 굴절 적응을 해서 나만의 아이디어를 만들었다. 이거는 진짜 최고 레벨입니다. 그러면 저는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은, 제가 여러분 다이어리 소개 많이 해드렸잖아요. 저는 이 흡입파자님께 감사한 게 뭐냐면은, 저는 이 다이어리를 나중에 저희 딸한테 줘야겠다라고 생각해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 잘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뭐 저희 딸이 보던 안 보든 저희 딸한테 주려고요. 근데 만약에 제가 거꾸로 생각을 해본 거예요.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30대, 40대 아니면 50대 다이어리를 썼는데 그걸 제가 지금 볼 수 있다면은 저는 너무 재미있고 너무 행복할 것 같은데요. 아, 우리 엄마 아빠는 40대에 이런 고민이 있으셨구나. 이때 이렇게 기분이 좋으셨구나. 이렇게 힘드셨구나. 그런 내용이 나오면, 아, 심지어 여기에는 우리 딸 내용도 많이 나오거든요. 이런 거 남겨주는 것도 여러분 진짜 이거야말로 가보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이 흡입파자님 댓글 때문에 저도 배웠고 저도 우리 딸한테 줄 수 있는 선물이 생겼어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본론으로 들어가 보면은 오늘 제목이 뭐였죠, 여러분? 10년 뒤 망하는 사람의 세 가지 특징이거든요. 첫 번째, 진짜 진짜 취해요. 취해. 너무 크가 나와 이거는. 문제에서 도망칠 수 없다. 그렇게 먼 곳은 없다. 진짜 힙합이야 이거는. 이건 다시 봐도 너무 멋있어 말이. 베르세르크 얘기랑 비슷하잖아요. 그렇죠? 도망치는 곳에 낙원은 없다. 문제에서 도망칠 수 없다. 그렇게 먼 곳은 없다. 영어 공부도 해보시고 you can run away. Run away 정도는 아시잖아요. 그렇죠? From trouble. 문제로부터 도망칠 수는 없다. There ain't no place that far. 그만큼 먼 곳은 없다. 그러니까 여러분 10년 뒤에 망하는 사람 첫 번째 특징이 뭐냐면은 문제에서 도망칠 수 있다고 믿는 거고, 문제에서 도망치려고 하는 거고, 더 비참하게 망하는 사람은 여러분 여기서 좀 더 깊게 들어가 보면은 문제가 있다는 사실을 몰라요.
몰라요. 그게 진짜 비극인 것 같아요. 왜? 그러니까 문제가 있는 거는 느껴. 감은 있어. 근데 문제에 대한 define, 정의가 안 돼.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심지어 자의적으로 도망치는 것도 아니고 타의적으로 도망치는 거예요. 내 의지와 상관없이. 왜? 문제가 뭔지 모르니까 그냥 계속 뭔가 나도 모르게 회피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많은 문제는 우리가 직시하죠. 그 다음에 그걸 정확하게 정의할 수 있죠. 그럼 생각보다 별거 아닌 경우가 많아요. 그 다음에 망상이고 내가 했던 뻘생각이었다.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너무 좋죠, 여러분. 문제에서 도망칠 수 없다. 그렇게 먼 곳은 없다. 여러분, 진짜 거인을 읽다는 진짜 꼭 읽어보셔야 되시고 자주 읽어보셔야 되세요. 이거는 너무 진짜 완벽한 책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아무도 과거로 돌아가 새로운 시작을 할 수는 없지만, 이건 불가능하죠, 여러분. 지금 제가 43살이거든요. 어떻게 제가 30살로 돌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누구나 지금부터 다시 시작하여 새로운 결말을 만들 수 있다. 영화 대사 같아. 영어로 한번 읽어볼까요? Although no one can go back, 돌아가는 거죠. And make a brand new start. 새로운 시작을 할 수는 없지만 anyone, 누구나 can start again, 다시 시작할 수 있다. From now, 지금부터. And make a brand new ending. 그러니까 영어로 봐야 돼, 이거. 진짜 영어로 보면은 이 라임도 잘 맞고요. 이분들이 그렇게 의도적으로 말하신 분들도 많고요. 한글 영어 다 봐야 됩니다. 진짜 이거 너무 좋은 책이야, 진짜. 이거 여러분 무슨 얘기죠? Future self, future self. 그러니까 뭐예요? 자, 우리가 힘들어. 우리가 지금 힘들어. 그럼 왜 힘든가요? 이거 여러분 대답 못하는 분들도 많아요. 과거에 내가 뭔가를 잘못했거나 과거에 내가 심지어 잘못하진 않았어. 근데 운이 없었던 게 지금 발현되는 거예요. 투영되고. 그래서 지금 내가 뭔가 잘못됐고 지금 내가 힘들다? 그거는 내가 지금 뭔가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 저는 근골격계 질환이 많거든요. 이거는 제가 15년, 20년 잘못된 자세로 일을 하고 공부를 했기 때문에 지금 제 자신이 뭐예요? 빚 갚는 중인 거예요. 그래서 뭐 이렇게 계속 그럼 돌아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악순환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그러면 과거에 내가 했던 행동들이 현재 나한테 지금 영향을 주는 거잖아요. 그렇죠? 현재 나한테 영향을 주는 거란 말이에요. 그럼 그거 어떻게 해야겠어요? 요거를 그대로 shift 시켜야 돼요. 그러면서 악순환을 깨야 돼요. 그러네. 그러면 이게 이렇게 반영되는 구조면은 지금 내가 발악을 하던 발산을 하던 내 future self한테 자산이 증식되던 이자를 받던 어떤 형태든 뭐 경제적으로든 정서적으로든 이자를 받을 수 있게 뭔가를 투영시켜야겠죠.
여러분 이 퓨처 셀프는 정말 스테디셀러고 이게 여러분 40만 권 넘게 나갔어요. 저희 출판사에서 훨씬 넘게 나갔어요. 어마어마한 스테디셀러입니다. 이게 이 얘기랑 똑같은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나는 퓨처 셀프 관점에서 살아갈 거야. 그 결심을 하면은 세상이 바뀌죠. 그 다음에 요것도 다시 한번 우리가 좀 깊게 들어가 보면은 자, 그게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아무도 과거로 돌아갈 수는 없어요. 근데 퓨처 셀프에 나오는 내용이 뭐가 있죠? 여러분 이 책도 꼭 읽어보셔야 됩니다. 퓨처 셀프에 나오는 내용 중에 그게 있어요. 자, 제가 지금 43살이거든요. 이왕이면 과거로 돌아갈 수 있으면 뭐 30살도 좋고 20살도 좋고 뭐 더 일찍 돌아가면 좋겠죠. 그렇죠? 돌아갈 수 있다면은. 근데 제가 43살이고 이거 보시는 분들이 뭐 50살도 있으실 거고 60살도 있으실 거예요. 나는 나이가 좀 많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90에 여러분이 기회가 한 번 더 주어진 거예요. 그래서 60으로 돌아온 거고 50으로 돌아온 거고 43살로 돌아온 거예요. 그게 진짜 만약에 팩트라면은 여러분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 너무 감사하겠죠? 43살이라도 50살이라도 60살이라도 진짜 다시 한번 제대로 살아보겠죠. 왜? 기회가 다시 주어진 거니까. 근데 만약에 그게 실제로 이루어진다면은 지금 우리 현재와 뭐가 다를까요? 알고 보니까 지금 인간 신영준, 여기 앉아있는 인간 신영준이 70살에서 돌아온 거야. 그런 일이 이루어졌을 때 인간 신영준이랑 지금 저랑 뭐가 다를까요? 똑같다니까요. 그렇게 믿는 게 중요한 거예요. 너무 좋죠. 너무 좋죠. 그렇죠? 아, 요거는 진짜 철학적으로 이 퓨처 셀프라는 말을 저는 이 책이 나온 다음에 일주일에 한 번도 안 쓰는 일주는 없는 것 같아요. 진짜 과장 없이. 매일 안 쓰는 경우는 좀 있는 것 같은데 일주일에 퓨처 셀프라는 단어를 안 쓰는 경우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책을 읽고 before after가 완전히 좀 바뀐 거죠. 너무 중요한 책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다. 간단한 일을 완벽하게 해낼 인내심을 가진 사람만이 어려운 일을 쉽게 해낼 능력을 얻게 된다. 이건 여러분 말장난 아닙니다. 이건 프랙탈이기 때문에. 프랙탈을 한번 완성해 나오면 스케일 프리로 키우기가 쉬워요. 쉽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모든 거를 다 합쳐서 적용해 볼 수 있는 게 뭐다? PDS 다이어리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이거는 그냥 일반 다이어리가 아니에요. 전 세계에 다이어리가 많을 거예요. 그렇죠? 이거는 근데 여러분 개런티가 있는 다이어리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다이어리를 80% 쓰셨어요. 그러니까 100% 아니에요. 20%는 못 쓸 수도 있어요. 그렇죠? 5분의 1은 못 쓴 거예요. 근데도 여러분의 삶이 바뀌지 않는다. 내가 성장하는 느낌이 없다. 그럼 제가 뭐라 그랬죠? 이거를 추천한 사람으로서 거기에 책임을 지겠다. 그래서 조금은 수고스러우시겠지만 저희가 공개된 행사가 워낙 많으니까 거기에 찾아오시면은 이거 저 80% 썼는데 바뀐 게 없는 것 같아. 그럼 제가 이렇게 펴보겠죠? 그럼 여러분들이 썼는지 안 썼는지 나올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진짜 80% 쓰셨어. 그럼 거기에 대해서는 더 이상 질문이 필요가 없어요, 사실상.
위로와 격려와 응원이 필요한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보시라고. 그 다음에 안 됐을 땐 제가 200만 원 드리겠다고. 왜냐면은 저는 여러분 이 데일리 리포트로 누구보다 인생이 극적으로 바뀐 사람이에요. 저는 박사학위 못 받았다니까요. 여러분도 진짜 이 데일리 리포트를 시간 단위로 써보시면서 뭐요? 여기 제가 볼 때 뭐 여러분만의 정의하기 나름인데 집중도 평가, 몰입도 평가 이걸 꼭 해보세요. 1점부터 5점까지 해서 나는 진짜 이 9시는 몰입도 만점인 것 같다. 아니면 생산성 만점인 것 같다. 그 5, 4, 3, 1로 해갖고 뭐예요? 그거를 점수로 올리는 게 우리의 목표인 거예요. 굉장히 구체적 목표. 그 다음에 솔직히 그런 것까지 갈 필요도 없어. 이 명언으로 다시 돌아가서 그냥 내 소중한 인생이잖아요. 내 히스토리잖아요. 그냥 내가 한 시간 단위로 뭐 했는지 진짜 정확하게 적는 거예요. 그건 나만 알거든요. 누구도 적어줄 수도 없거든요. 그거 여러분 적어본 다음에 일주일 한번 살펴보죠. 그 다음에 제가 알려드렸잖아요. 이 퓨처 셀프 관점에서 중립은 냅둬요. 그냥 살다 보면 사람이 중립적인 일들이 있어요. 마이너스도 아니고 플러스도 아닌 일들이 있어요. 근데 어떤 일들은 누가 봐도 명백히 내 퓨처 셀프한테 마이너스인 행동이 있고 어떤 건 플러스거든요. 플러스는 파란색, 마이너스는 빨간색으로 색칠을 한번 해보세요. 그럼 어떤 분들은 여러분 플러스가 아예 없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그래서 그 플러스를 한 개씩 늘려가는 거, 그 다음에 빨간색 비중과 파란색 비중에서 파란색이 많아지는 거, 이게 여러분 구체적으로 인생이 바뀌는 시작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누가 다이어리를 추천하면서 뭐 그 다음에 저희 행사장 찾아오실 때 차비도 쓰셨을 거예요. 제가 차비도 계좌이체로 그 자리에서 바로 보내드릴게요. 안 바뀔 수가 없다니까. 저는 진짜 여러분 대한민국 정말로 빨리 더 좋은 나라 됐으면 좋겠어요. 저는 근데 거기에 대해서 막연하게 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거 갖고는 부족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구체적 각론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 구체적 각론이 뭐예요? 데일리 리포트예요. 데일리 리포트. 완벽합니다. 이렇게 여러분이 하루 다 썼다. 그럼 뭐예요? 통제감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통제감이 있는 사람은 뭘 해도 됩니다. 심리적 안정감 때문에. 3대 욕구예요. 자기결정성 이론에 근거하여. 이건 여러분 제가 2023년, 2024년, 2025년에 제가 직접 쓴 거예요. 그 다음에 제가 다이어리 쓴 다음에 못 쓴 날을 분석을 해봤다니까요. 내가 이때 다이어리 왜 못 썼지? 통제감이 없구나. 그러니까 내 삶이 잡히지가 않는 거예요. 그때 그거 제가 강연에서 한번 해드려서 반응이 너무 좋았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진짜 이 PDS 다이어리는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꼭. 너무 강력 추천하고 제가 개런티합니다. 그래서 이거 댓글에 간증들 많이 나오잖아요. 열심히 쓴 분들은 저는 바뀌었습니다. 새로 태어났습니다. 이런 댓글 많고요. 그 다음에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는 솔직하고 진실된 분들이 많기 때문에 참 신기하네요. 그렇게 열심히 쓰려고 해도 20%밖에 못 썼어요. 30%밖에 못 썼어요. 빈칸이 더 많네요. 자, 이 말이에요.
간단한 일도 완벽하게 못 해내는데 어떻게 어려운 걸 우리가 잘하겠어요? 그 다음에 이게 누구의 일도 아니고 내 일인데, 나만 할 수 있는 건데, 나만 할 수 있는 내 가장 소중한 일을 내가 쉽게 못 해내는데 어떻게 우리가 어려운 일을 해내겠어요? 그 논리는 여러분 너무 명백하게 맞는 진리죠. 그렇죠? 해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래서 단톡방에도 들어가시고요. 상상단 앱에도 가입을 하시고요. 저희 무료 행사도 많이 참여를 해보세요. 저희 오프라인 무료 행사가 진짜 많거든요. 그것 때문에 그 계기를 진짜 인생에서 정말 극적으로 원동력으로 삼아서 인생 바뀐 분들 많습니다. 많아요. 그러니까 제가 도와드릴게요. 진짜. 그 다음에 여러분 이 디자인은 저희가 특허청에 등록을 한 디자인이에요. 그냥 디자인이 아니라서 이 포맷은 우리나라에서 저희밖에 못 써요. 그래서 여러분 다이어리도 써보시고 퓨처 셀프는 여러분 서점에 다 있어요. 맘먹고 읽으시면 하루 만에 읽을 수 있거든요. 거인을 읽다는 하루 만에 읽기 쉽진 않아요. 이거는 그냥 꾸준히 틈틈이 읽는 책. 그 다음에 다른 책이랑 같이 읽을 수 있는 책이죠. 거인을 읽다도 진짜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다음 마스터 클래스도 진짜 좋거든요. 다음 마스터 클래스로 열심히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